거울아, 거울아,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? 저건 뭐야? 감히 내 자리를 넘보려고? 안 되겠어. 혼내줘야지. 나와라, 야! 너의 정체를 밝혀!
난 갤럭시 노트 텐! 가장 돋보이고 싶고 이뻐지고 싶다면 날 가지면 돼.
오케이, 콜! 당장 사러 갈 거야.
잠깐 스탑! 날 사러 갈 때는 사기꾼들을 조심해. 할부 원금 십, 이십, 삼십만 원에 준다고? 사십팔 개월 할부하고 이 년만 쓰라고? 난 헛소리 늘어놓지 않고 삼십, 삼십만 원 할인을 즉시 주는 곳을 알고 있지. 자세한 건 아래의 링크로 들어가. 휴대폰 반납 국 끓여 드시고, 제휴카드 할인 하든가 말든가! 할부 또는 현금 알아서 하시고, 번호이동, 기기변경, 요금제 편한 입맛대로! 거기다 꼭 삼십만 원 받아가자! 이것 저것 요것 네 마음대로 해. 아참, 파이브지 모델이라면 전부 똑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하라고.
케이스랑 필름은?
야야 마녀야, 당연한 얘기 그만해. 호갱짓도 그만하고. 더 이상 설명하기 귀찮으니까 자세히 듣고 싶으면 아래 링크로 들어가 보라고.
그렇다면 할인도 받고 혜택도 받고 갤럭시 텐을 통해서 나를 돋보이도록 하겠어. 거울아, 거울아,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? <laughs>